안녕하세요. 재활전문가에단입니다. 자, 오늘 운동 주제는 어깨 비대칭, 어깨 틀어지고 견갑골의 비대칭을 교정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깨 교정, 견갑골 교정하는 그런 운동 방법은 여러 가지를 좀 알려드렸습니다. 맨손으로 하는 견갑골 교정 운동하고, 또 하부 승모근 운동, 또 능형근 운동, 또 어깨 뒤쪽 담을 케어하면서 또 바르게 잡아주는 운동법들 등등 좀 다양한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물론 그런 운동만 한다고 해서 어깨가 교정이 되고 견갑골이 바르게 되지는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나의 생활 습관들, 특히 잠자는 자세, 옆으로 잔다든지 또 한 팔을 올리고 잔다든지 또 어깨를 한 손으로 베고 잔다든지 등등 여러가지 이런 어깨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그런 자세들을 고쳐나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오늘 또 알려드릴 운동은 이런 어깨 비대칭과 견갑골 비대칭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교정 운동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 운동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어깨를 교정하는 운동법들을 함께 해주시는 게 빨리 교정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필요한 소도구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dual cable bar라는 이런 도구가 있습니다. 양쪽 끝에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밴드라든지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소도구인데요. 요거를 하나 준비하셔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dual cable bar 끝에 케이블 양쪽에 케이블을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가운데 오게끔 하시고 양발은 골반 너비로 서시고요. 끝에 넓게 잡아줍니다. 준비 시작이고요. 그대로 팔꿈치 옆으로 벌리면서 여기까지 들어올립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여덟, 스톱.
아홉, 스톱. 팔꿈치가 젖혀지면 안 되고 똑바로 세우셔야 돼요. 고개 숙이면 더 들어올리고 앞에 보고 내리고 스톱. 고개 숙여 쭉 들어올리시고 위에서만요. 둘, 셋, 쭉 내려 앞에 보시고 절반만 둘, 셋, 넷, 고개 숙이고 하나, 둘, 셋, 고개 숙이고 하나, 둘, 고개 숙이고 하나, 고개 숙이고 고개 숙이고. 자, 양쪽에 있어서 똑같이 들어올려지기 때문에 한쪽이 틀어지고 비대칭인 것도 같이 함께 밸런스 있게 끌어올리면서 어깨를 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밸런스, 즉 교정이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그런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자, 고개의 움직임은 고개의 움직임을 통해서 목과 어깨를 서로 연결시켜주고 또 고개를 숙일 때는 저항 자체가 측면에서 약간 후면 쪽으로 좀 이동하게 되는 그런 원리를 가지게 됩니다. 자, 2세트 한번 해볼게요. 무게를 올려볼게요. 5kg에서 10kg. 중앙에 서서 앞에 보시고 천천히 고개 숙이면서 쭉 반만 내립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여덟, 스톱, 아홉, 스톱. 쭉 펴면서 앞에 보시고 고개 숙여 쭉 스톱. 쭉 펴면서 앞에 보시고 고개 숙이며 들어요. 둘, 셋, 넷, 위에서 둘, 셋, 넷, 다섯, 일곱, 앞에 보시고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비대칭 어깨와 견갑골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법이었습니다. 어깨 운동하기 전이나 가슴 운동, 이런 팔을 쓰기 전에 이 운동을 먼저 넣어서 하시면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운동보다도 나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고치는 게 먼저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운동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